힘차게 박수비! 자, 박수! 자, 박수 두 번 세면 시작! 네, 잘하십니다. 운동이 좀 됐습니다. 일단 세 시 딱 오 분에, 오 분에 이제 시작하고 싶은 행사를 할게요.
우리 이용섭 예비후보의 시장 당선을 위해서 여기에 나왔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서 앞으로 새로운 민선 팔 기 시대에 새로운 리더를 뽑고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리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밖에는 황홀할 정도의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벚꽃이 피고 개나리가 피고 진달래도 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난 삼월 구일 대선에서 그 충격적인 결과를 맞았습니다. 그 결과 때문에 저는 이 벚꽃 피는 이 황홀한 계절에 제가 이십 년 동안 암송하고 즐거워했던 시 한 수가 생각이 나서 여기 여성분들이 다 모이셨기 때문에 그 시 한 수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말씀을 계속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에, 완벽한 암송을 했었는데 여기 여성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에, 직접 보고 읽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승무라는 유명한 시, 짧은 사 하얀 고가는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조지훈 씨입니다. 조지훈 씨가 지은 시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낙화라는 시를 벚꽃이 흩날릴 것을 보고 제가 다시 한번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낭송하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낙화. 꽃이 지기로서니 바람을 타다랴. 주련박 성근달이 하나둘 쓰러지고 귀촉도 울음 뒤로 하나니 다가서다. 촛불을 꺼야 아래에 꽃이 지는데 꽃 지는 그림자 풀에 어리며 하얀 비다지가 우련 밝아라. 부처 사는 이의 고운 마음을 아는 이 있을까? 저하하노니 꽃이 치는 아침이면 울고 싶어라. 이게 조지훈 씨의 낙화라는 시의 전문입니다. 제가 워낙 좋아하는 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서 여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낭송을 해드렸습니다. 목소리가 아나운서 목소리 같지 못해서 시에 제대로 의미가 전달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우리 이용섭 예비후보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구십칠 년도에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김대중 대통령은 세계적인 미래학자 앨빈 토플러에 초-, 초청을 해가지고 앞으로 이십일 세기는 아이티 시대다. 당신 대한민국을 제대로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반도체 조선으로 유명했던 반도조선 대한민국을 아이티 강국으로 만들어야 한다. 이 코치를 받자마자 김대중 대통령은 모든 열과 힘과 재력을 더 동원해가지고 벤처와 아이티에 모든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세계에서 아이티 최강국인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그 초석을 다했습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셨을 때 세계적인 게임업계의 대표인 손정의 회장께서 앞으로는 인공지능의 시대다. 당신은 대한민국을 새로운 발전을 위해서는 김대중 대통령이 깔아놓은 아이티 고속도로 위에 인공지능의 열차를 띄워주라. 이런 부탁을 해서 인공지능이 지금 꽃을 활짝 피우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광주 사람들은 최근에 신의 한수라는 에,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첨단 쪽에서 진행되고 있는 인공지능 최고 도시 광주가 이용섭 시장이 다른 모든 사람들은 도로나 항공 이런 에스오씨에 투자를 했을 때 이 시장은 과감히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광주의 미래를 위한 가장 먹거리 최고 에, 과제로 선정을 해가지고 현재 광주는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으뜸가는 인공지능의 대표 도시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초석을 만든 이용섭 시장이 민선 팔 기에도 이어서 초석 위에 새로운 철근과 콘크리트를 입혀서 완벽한 광주가 최고의 인공지능 도시로 발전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찍어주시면은 광주는 이제 미래 백 년을 충분히 이끌 수 있는 최고의 도시로 발전을 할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에, 시장님이 아직 안 오셨기 때문에 제가 한 말씀만 더 하겠습니다. 옛날 이명박 대통령이 있을 때 농담으로 연세대학교 나온 사람들하고 고대 나온 사람들이 서로 자기 학교 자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최고 스타가 누구였냐면 김연아입니다. 세계적인 피겨 스케이팅 올림픽 메달리스트 김연아였는데 고대에서는 우리는 김연아를 가지고 있는 학교다 이렇게 선전을 하니까 연대에서 김연아에 필적할 스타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답변을 뭐라고 했냐? 우리는 이명박이 없는 학교다 해가지고 연대가 이겼답니다. 우리는 이용섭이가 있는 광주입니다. 제가 더 강한 오면은 이용섭, 인공지능 하면 이용섭, 광주의 미래 하면 이용섭, 세 번 연호를 하겠습니다. 더 강한 광주의 미래, 인공지능! 감사합니다.
네, 권리당원의 신양숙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갑자기 제가 사회를 맡게 돼가지고 조금 얼떨떨합니다만은 또 우리 저 잘생긴 이용섭 시장님 앞에 계시니까 힘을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 일단 저 아랫배다에 좀 힘을 주시고 긴장을 좀 풀어볼까요? 그리고 좀 집중 좀 해주십시오. 좀 너무 저희가 막 지방방송이 많아가지고 집중이 안 되네요. 오늘은 오로지 시장님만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쪽으로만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얼씨구 하면은 좋다를 해주시면서 입을 쫙 벌리고 좀 즐겁게 웃으면서 합시다. 얼씨구! 아, 좋습니다. 이 분위기 그대로 몰아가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우리 시장님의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멋쟁이 사회자를 어디서 모셔오셨어요? 여기도 이렇게 보고 멋진 다 하고. 어? 그리고 우리 저 아까 저 사회 봤던 나성아 사장 저분도 이 선거가 이게 무서운 거예요. 저분도 에스케이 사장까지 한 분이거든요. 근데 선거 때 되니까 와서 저렇게 막 목청 높여서 하잖아요. 근데 왜 이용섭이 시장이 돼야 되느냐 하는 건 아마 앞에서 다 설명이 됐을 테니까 제가 반복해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게 세상도 그러고 운명도 그러고 흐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한번 봐보십시오. 제가 다 두 번씩 했어요. 두 번씩. 청장도 두 번 했죠. 국세청장, 관세청장. 장관도 두 번 했거든요. 행자부 장관, 건교부 장관. 국회의원도 두 번 했거든요. 근데 이게 시장만 한 번 하면 안 되지. 누구에게나 살다 보면 행운의 숫자가 있습니다. 저는 행운의 숫자가 십사예요. 제가 십사에 행정고시를 합격했어요. 이게 전남대 역사상 처음이었어요. 재학 중에 합격한 게. 그리고 제가 십사 대 국세청장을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초대 국세청장으로 저를 발탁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십사 대 건설교통부 장관을 했거든요. 근데 이 다음 광주시장이 몇 대인지 아세요? 십사 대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운명이에요, 운명. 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이제 시대정신이나 시대 화두에 관련된 굵직굵직한 일들은 참 많이 했습니다. 예를 들면 아무도 성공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했던 광주형 일자리 사업을 성공시켜서 이십삼 년 만에 국내에서 자동차 공장이 만들어져서 캐스퍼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거 삼 년 만에 이렇게 나오는 건 기적입니다. 그 캐스퍼가 지금 없어서 못 팔거든요. 두 번째는 삼 년 전에 광주에서 에이아이 하면 조류독감으로 알았어요. 이 인공지능을 우리가 유치를 해가지고 미국의 실리콘밸리와 맞짱 뜰 수 있는 인공지능 도시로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요새 인구 문제가 매우 심각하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지난해 한 달도 빼지 않고 출생아 숫자가 늘어난 도시는 어디? 우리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 외에도 뭐 도시철도를 착공했다, 경제 자유구역을 지정했다, 전국에 칠십 개가 넘는 수목원이 있는데 우리만 유일하게 없는데 금년 시월 달에 수목원을 개장한다. 이런 일들을 많이 해서 광주의 경쟁력은 많이 올라가고 다른 도시들이 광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쉬운 건 제가 그런 큰 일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일용섭이라는 온성을 듣고 우리 여기 계시는 평생 동지들이 집안에서 죽을 잡수시는지 뭐 밥을 잡수시는지 살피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재선이 되면 더 크고 더 강한 광주를 만드는 일에도 주력하겠지만 우리 평생 동지들의 희노애락을 함께하는 따뜻한 우리 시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회자.
제가 너무 갑자기 사회를 맡게 되다 보니까 평소에 제가 엄청 사회를 잘 보거든요. 근데 그냥 식은땀이 마스크 안으로 지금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저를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그 여성위원회 공동대표단 위촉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여성 의원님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수가 많지 않습니까? 백오십 분이나 되는데 일일이 호명해서 우리 시장님 너무나 멋지잖아요. 손목도 한번 잡아보고 그럼 좋겠지만은 시간 관계상 대표만 나와서 하도록 하니까 호명되지 않는 분은 좀 서운하시더라도 꼭 참으시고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저 고문 네 분을 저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영님, 호명되는 순서로 먼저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 옆에서 옆에 서갖고 하죠. 여기 사이다 이쪽으로 오시.
예. 자, 네 분 다 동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영숙님, 김현남님, 정동혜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서.
호명되신 분들은 빨리빨리 나오셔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막 급하게 적으니까.
정복래 여사님.
예, 호명됐습니다. 정동에서.
예, 안 읽을 거예요.
해주세요. 읽어주세요.
그러면 선대본부 여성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 위촉함. 예, 사진 찍어요.
사회자님, 예, 옆으로 조금만, 예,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예, 됐습니다.
우리 정복래 위원장님은 제가 광산에서 국회의원 할 때 여성위원장님이셨어요. 그때는 참 젊고 그 젊으셨는데 세월이 원수라고 좀 늙으셨어요. 그래서 건강이 안 좋으신 건강하셔요. 예, 예. 남, 아, 이것도 여성계 거물. 아이고.
자, 이쪽 한번 봐주십시오. 예.
잠깐만.
이거 이름 그냥 남영숙. 예, 예. 예.
예, 예.
자, 이쪽장 남명숙,
아이고.
자, 이쪽 보십시오.
이 사람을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 <laughs> 예비후보 선대본부 여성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예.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 예비후보 이용섭. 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자기 맞다 보니까 정말 좀 질서가 없습니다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경영 씨는 안 오셨죠? 아, 그러면 이거는 내려주시고요. 그건 안 해도. 박종숙 씨. 예. 아니, 박종숙 씨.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옆으로 좀 와주시고.
예, 예. 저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사진만, 예, 사진만 찍겠습니다. 자, 이쪽 봐주세요. 운명장 받으셨으니까.
공동위원장님.
예, 위원장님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도경복.
아,
다음 분 이름만 호명해 주세요.
자, 이하 동문입니다.
예, 예, 우리 오경복 위원장님 고생 엄청나게 하셔요. 예.
받고, 자, 찍겠습니다. 이쪽 한번 봐주세요. 찍습니다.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분 이름만 호명해.
예, 예. 노향자님,
어서 오세요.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예.
자, 이쪽 한번 봐주세요. 찍습니다. 자, 하나, 둘.
예, 잘 부탁드릴게요.
김오경은님,
어서 오세요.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이경영님,
이기영 씨는 아까 가셨네.
김정자님,
어서 오세요.
앞에 한번 봐주세요. 자, 찍습니다. 자, 하나, 둘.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이영님,
이미엽, 이미엽.
이영곤, 어, 우리는 안 해도
빨리 나와.
예, 어서 오세요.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김현님님,
예, 고마워요.
내용은 이와 동문입니다.
김현님 씨는 안 계신 것 같아요.
서정자님,
예, 어서 오세요.
자, 이쪽 한번 봐주세요. 자, 찍습니다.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예,
네. 자, 다른 분들은 기념사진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쪽 장을 못 받았지만 저도 사진 한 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찍습니다. 자, 이쪽 봐주세요. 자, 하나, 둘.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갑자기 사회를 맡게 돼서 좀 서툴었지만 <laughs> 여러분이 좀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아, 아니, 잘하셨어요.
어찌됐든 우리 이용섭 시장님의 승리를 위해서 모였으니까 제가 힘차게 이용섭을 선호하면, 자, 우리는 맞춰서 합시다.
예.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신향숙입니다.
예.
신영용이 누나입니다.
아, 우리 저 장애인 위원회 신영영 처 사무처장 누님이세요. 예, 대단하세요.
친누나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제가 한 번에 맞춰볼게요. 얼씨구 하면 좋다면서 오른손을 딱 번쩍 올립니다. 아랫배다 힘을 딱 주시고 얼씨구! 그다음에 이용섭을 세 번 연호한 다음에 아까 남자 선생님들 잘 안 맞더라고요. 우리 딱 한번 맞춰봅시다. 세 번, 세 번 연호는 오른손만 이용섭, 이용섭, 이용섭 하면 두 손으로 마지막에 화이팅을 크게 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봅시다. 얼씨구! 으이! 이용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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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박수! 감사합니다.
네, 찍겠습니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최병호 위원장님, 최병호 위원장님.
우리 한 큐에 끝내시게 한 큐에 시간이 없죠.
자, 여기입니다, 여기.
다들 바빠요. 여기 보세요.
자, 찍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하나, 예쁜 미소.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할게요. 화이팅! 내가 제일 여자다. 화이팅!
이거 찾아가시게.
자, 하나, 둘, 셋. 자, 이용섭 화이팅 한번 하고, 이용섭!
네, 더 강한 광주 여성위원회 위원회분들 저희 임명장 안 찾아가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안내 말씀드립니다. 위원장 안 찾아가신 분들 계시면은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쪽 왼쪽 뒤에 보시면은 테이블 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저 이어서 이어서 바로 우리 실버위원회 저 임명장 수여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성위원회 사진 찍는 시간은 삼십 초 이내로 한정하겠습니다. 자, 삼십 초 지났네요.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저쪽에, 저쪽에.
혹시 저 임명장 받은 거 받아볼 수 있을까요?
저 시간 관계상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위원회는 다음에 또 참여할 수 있는 시간 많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으로부터 실버위원회.
아이, 그러면요. 예.
자, 지금으로부터 더 광주 포럼 실버위원회 임명장 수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이쪽으로 단상을 이쪽으로 하세요. 요만큼 요만큼 이만큼 완전히 이렇게 화면이 안 잡혀 이쪽으로.